1200년경에 지어진 건축물이라고 합니다.
그 밑에 있는 건축물들은 나중에 이제 르네상스의 영향을 받아서 막 붙은 거예요.
1200년경에 지어진 건축물. 별로 예. 가문 이름이 제밀리.
아이, 다 필요 없어요.
오른쪽에 로잘리오라고 하는 가문의 집이 보입니다. 당시 유명했던 다리오라는 가문의 집. 저쪽에 시청 관공서라고 합니다. 조그마한 로마네스크 양식 건축물이라고 합니다.
건축물이 여기 좀 개조가 돼갖고 있는 거고요. 자유시간 드릴게요, 바로. 예. 그래서 사진 찍으면서 천천히 광장 둘러보시고, 아까 1200년도 건축물이에요. 집들이 이런 탑처럼 생긴 것만 밑에 이렇게 막 터진 거 말고요. 그 나중에 이제 르네상스 시대에 이제 건축한 거고. 자, 우리 그래서 3시에 뵐게요. 3시에. 3시에 아까 그 밑에, 예, 문 앞에서 뵐게요.
네.
자유시간이요.
네. 1200년도 건물 이거 두 개 나와요.
알겠습니다. 예. 세 개인데.
세 개, 세 개 찍어.
자, 제가
뭐 한 말씀 해보세요. 어떤지. 1200년경에 지어진 건물이라고 하는데.
동영상 나와?
어.
잠깐만요. 뒤에 건물 나오고 찍어.